재숙 씨의 하루가 시작됐다. 일단 이 집의 가장 중요한 식재료 갈치부터 꺼내놓고 나면
엄마, 칼치 하러 가자. 부엌에 칼치 찢으러 가자. 가자.
방 안에 계신 요리 선생님을 모셔가야 할 차례다.
내가 옷 올려야 된다. 옷 안 올려.
보행기를 밀고 곧장 따라 나서는 어머니. 올해로 춘추 무려 백 세가 되셨다. 그 연세에도 흐트러짐을 용납지 않는 단정한 성격이다. 그나저나 이 갈치들의 운명을 재숙 씨로선 아직 알 길이 없다.
엄마, 이거 소금 안 했는데.
아유, 그저, 좀, 저, 그, 그러는 가운데 좀 저리 안 가놓고 그러면 안 타.
크기가 실한 건 골라서 구이를 하실 모양.
굵은 소금 가온나.
밑간을 하려는데
소금 좀 하셔. 요, 요것도 좀.
어머니가 지시하시는 대로 손발이 되어 움직이는 재숙 씨.
엄마, 냉장고에 냉동실에.
내가, 내 농사를 좀.
아바타가 따로 없다.
나는 칼치가 좋아. 육고기는 소고기 좋고, 두 가지 좋아. 내가 늘 앉아 새겨줘야 돼. 그래, 내 입에 맞지. 그러면 안 맞아.
일 년 열두 달 칼치, 소고기. 그냥 하라는 대로 시킨 대로 하니까 차라리 편해요. 내가 신경 안 쓰고 엄마 오늘 뭐 하고 이래 물어보고 하라는 대로 하면 되니까.
내가, 내가 한테 못한다.
남겨둔 갈치로는 조림을 한다.
됐다, 보라 봐. 저거가.
어쩌고.
어, 저, 저거, 저거. 됐다, 거부. 여가 양가 온다.
음식 맛은 장맛.
배간장이 어떤 기들 이거 있네.
양 조절도 중요하다.
고마, 고마. 고추장하고 고춧가루하고 아주.
젊은 시절부터 어머닌 장금이 뺨치는 미각의 소유자.
그런 어머니의 음식 솜씨를 재숙 씨는 따라잡지 못했다.
그래서 그 어떤 물도 알아라. 가세 백 둘러봤어. 다 따라 열어.
흡사 무형문화재 전수 수업 같은 요리교실이 드디어 끝이 났다.
미각도 다 살아있고 후각도 다 살아있고 다 살아있으니까 좋죠. 뭐 고맙죠. 잔소리를 그렇게 내 잔소리 좀 하지 마라 이러면은 잔소리가 아니고 옳은 소리다. 엄마 잔소리는 본래 옳은 소리가 잔소리거든 이러면은.
볼일을 마치자 어머니는 횡하니 당신 방으로 들어가신다. 입으로만 요리를 하게 된 지도 벌써 사 년이 흘렀다.
그전에는 엄마가 살림을 살았거든요. 구십여섯 살까지 뇌경색 하기 전까지는. 음. 근데 이제 못 움직이니까 자꾸. 근데 우리 엄마는 정신이 좋으시니까 음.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데 나는 지금도 정신이 없어 깜빡깜빡 하는데. <laughs>
어머니의 갈치조림, 맛은 어떨까?
설탕은 좀 넣으면 좋겠구만. 내 입맛에는 설탕을 약간만 넣으면 맛있겠는데 시킨 대로 해야 돼. 귀신같이 알아. 여다 뭐였나 그래. 열어볼까 말까. 아, 좀 더 있어야 되겠다. 그냥 저는 생각 없이 시킨 대로 해요. 그게 가정의 평화를 지키는 일이라서.
나름의 노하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그 시끄러운 다 씻어.
어, 여, 아, 그래요?
날마다 만나도 날마다 반가운 손님.
우리 요양보호사 주, 주 선생님, 우리, 우리 엄마 짝꿍. 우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분.
벌써 오 년째 인연이다.
예, 건강하신 편입니다. 지금 정신도 너무 좋으시고 기억력도 저희보다 더 좋으세요. 진짜입니다. 예. 이 뭐 연한 거 이런 것도 냉장고에 이런 것도 저희보다 기억을 더 잘하세요. 어디 뭐 있으니까 해라 해라 하고 뭐 들은 것 며칠 지나도 일주일 지나도 다 기억하세요.